핵심 관련도 문제 이 다시 삼 균형과 비례입니다. 자, 일 번 균형의 좌우가 대칭인 모목과 좌우가 비대칭인 동적 균형이 있다. 이지적이며 소극적이고 형식적인 이 균형을 무엇이라 하는가 그랬어요. 자, 여기서 보게 되면 좌우가 대칭일 때 이거는 정적 균형이죠. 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. 이 번 인간의 주의력에 의해 감지되는 시각적 무게의 평형 상태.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. 시각적 무게의 평형 상태를 의미하는 디자인 원리는 답은 균형이 되겠고요. 사 회 출제돼서 시각적 무게의 평형 상태 그러면 균형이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답은 가번. 다음 요소 중 균형에 속하지 않는 것은 그랬네요. 않는 것 균형, 대칭, 점층, 주도, 그 다음에 종속인데요. 자, 점층 같은 경우는 리듬이죠. 점점 점점 커지거나 점점 점점 작아지고 뭐 이런 느낌. 자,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. 사 번 다음 중 대칭 균형인 것은 대칭 균형. 자, 보면은 여기 가번 같은 경우 대칭으로 균형이 됐죠. 이 문제는 삼 회 출제됐었네요. 답은 가번입니다. 균형을 얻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기념 건축물, 종교 건축물 등에 많이 이용되는 건축물의 형태 조화는 그랬어요. 자, 우리가 종교 건축물, 교회나 성당 이런 걸 봤을 때 어떤 걸 가장 많이 쓰냐면 대칭성을 가장 많이 쓰죠. 답은 라번입니다. 디자인 원리 중 디자인 요소가 모두 중심선으로부터 퍼져나가는 형태, 이런 걸 우리가 방사형 균형이라고 하죠. 답은 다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칠 번 디자인의 원리 중 황금 분할과 관계된 것은 그랬어요. 자, 황금 분할과 관계된 것. 답은 뭐죠? 비례죠. 자, 비례는 우리가 일 대 황금 분할은 일 대 일 점 육일팔로 답은 황금 비례입니다. 팔 번 디자인 요소에서 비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비례에 대한 설명이죠. 자, 가번 조형을 구성하는 모든 단위 크기를 결정한다. 자, 모든 단위를 우리가 비례로 맞춰야 좀 아름답겠죠. 단순하면서도 복잡하여 보는 사람에게 강한 인상을 준다. 자, 강한 인상을 주는 건 우리가 강조겠죠. 음, 답은 아닌 건 나번입니다.
객관적 질서와 과학적 근거를 명확하게 드러나는 형식이다. 우리가 과학적으로도 비율을 맞춰서 우리가 했기 때문에 다, 어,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. 라번, 보는 사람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. 우리가 비율이 잘 맞으면 멋있고 이쁘고 어색하지 않죠? 그래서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. 구 번, 다음 디자인 원리 중 디자인이 적용되는 공간에서 인간 및 공간 외의 사물과의 종합적으로 연관된, 연관을 고려하는 공간 관계 형성의 특징 기준을 말하는 것으로 적당한 것은 그랬어요. 자, 여기서 보면은 누구랑 인간 및 공간 안에서의 종합적인 뭐 이런 기준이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잘 보면 스케일입니다. 스케일이 우리가 인간, 어, 스케일은 상대적인 크기, 즉 척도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. 자, modular coordination의 특징이 아닌 것은, 자, 이 회 출제됐었는데요. 우리가 엠씨라고도 얘기하는데요. 우리가 잠깐 엠씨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엠씨 module coordination은 건축, 건축 척도 조정입니다. 그래서 어떤 하나를 모듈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 우리가 공기도 단축할 수 있고 합리적인 설계도 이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게 되면 대부분 아파트 건물에 많이 사용하는 게 우리가 엠씨 module coordination이죠. 자, 그러면, 어, 엠씨 특징이 아닌 것은 공기 단축할 수 있죠. 맞는 말이고요. 합리적인 설계 이루어질 수 있고요. 창의성 결여될 수 있습니다. 호환성이 없다? 아니죠. 호환성 때문에 우리가 엠씨 모듈을 쓰는 거기 때문에 답은 라번이 되겠네요. 십일 번 실내 디자인에서 가구나 실의 크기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것 그랬어요. 자, 가구 실내 크기는 누가 쓰는 거죠? 사람이 쓰는 거죠. 그래서 휴먼 스케일입니다. 답은 나번이고요. 삼 회 출제됐었네요. 십이 번 한 선분의 길이가 다른 두 선분으로 분할했을 때 긴 선분에 대한 짧은 선분의 길이 비가 전체 선분에 대한 긴 선분의 비율과 같이 이루어지는 비율. 자, 우리 이거 뭐라 그러죠? 황금 비율이라 그러죠? 음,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.